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입니다. 자, 십일 급 첫 번째 대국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분은 선수 완악마 대국. 자, 마진출 포 넘어가는 것이 네, 일반적인 네, 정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대체적으로는 수비적인 네, 상황은 안쪽으로 당기는 거고요. 조금 공격적으로 하고 싶다면은 중앙조를 열어서 뭐 상이나 마가 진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상대분이 조금 빠르게 공격을 예, 나오시려고 생각하시네요. 자, 오십 퍼센트 전적입니다. 자, 상이 나오셨고요. 마진출. 자, 여기서 마가 진출해서 상대 조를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랬을 때 뭐 진출해서 서, 서로 뭐 전투를 뭐 요청할 수도 있는데, 자, 상대 차가 진출을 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차가 진출하기 전에 한번 밀어서 그 다음에 공격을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의 진출로를 생각을 한다는 거기 때문에, 자, 약점이 되는 부분은 이렇게 한번 자, 당기셨네요. 그러면은 차를 이동 배치를 해도 되고요. 어, 상장을 치고 난 이후에 살을 치고 공격을 나서도 되고, 음, 제가 볼 때는요, 자, 요렇게 한번 장군을 해서 공격하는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잡고, 자, 이렇게 붙어서 상이 나왔다는 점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진출을 할 수가 있고, 네, 자, 미리 지키시긴 했는데요. 자, 먹으면서, 아, 자, 궁이 오르, 올라오지 않는다 하면 제가 잡고 나서 장군수 이후에 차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대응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더 뭐 강력한 공격이 없나를 좀 지켜봐야 되는데, 음, 현재는 뭐 보이진 않네요. 네. 나가고 싶은데 사실 올렸을 때 별다른 수가 없거든요.
차가 이동할 위치도 그렇게 썩 좋은 것도 아니라서. 자, 공을 한번 빼볼까요? 조를 왜 올렸었지? 잡습니다. 이거는 실책 같네요. 차가 이동하면서 조를 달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는 막아 취하면서요, 공격을 계속 나갈 수가 있죠. 잡을 수가 없죠. 차가 희생이 되니까. 예, 결론은 이렇게 잡으러 오셨는데 기권을 하시게 되네요. 자, 지금 점수 차이가 오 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잡고 나서 잡고 나서 다음에 뭐 마가 뭐 이렇게 간 이후에 상대의 면포를 공략하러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서 기권을 하신 것 같습니다. 뭐 차가 내려가서 뭐 잡으러 갈, 갈 수도 있겠지만 산길이라서 뭐 다음 이쪽 일선이나 뭐 일단 마가 먼저 우선적으로 공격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대국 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대국입니다. 자, 자, 기마가 나왔네요. 마진주 면포 놓고, 자, 여기에서 이제 상이 나갑니다. 양찻길을 열었기 때문에 차가 진출로를 확보해서 오른쪽으로 돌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양차를 이렇게 붙여서 상대분이 붙이게 되면 상으로 치게 되니까 밀 진출, 아, 지금 안 하네요. 자, 이렇게 잡게 되면요, 잡고 포가 이렇게 마가 또 희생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 졸로 잡게 되면은 포가 이동할 반경이었기 때문에, 자, 안전하게 그냥 상을, 네, 차를 가지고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분이 이쪽 삼선에 대한 공격을 나설 수가 있기 때문에 상으로 차단, 그 다음에 포를 넘어오고, 자, 여기까지 치러 오나요? 그러면은 잡았을 때 상대차가 이렇게 돌아서 나오게 되면은, 자, 일단 포를 뭐 넘기거나 뭐 이런 식의 수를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중포를 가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삼선을 오게 되어서 중 면포를 달라고 했을 경우에는 막아 나가면 되고, 이렇게 눌리게 되었을 때는 포를 넘겨서 대비를 하면은 될 것 같네요. 자, 지금은 잡을 수도 있지만 우선 상대의 면포를 달라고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포를 다시금 넘겨야 되거든요. 자, 이거는 뭔가요? 잡았을 때 잡으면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잡고 포가 넘어와서 장군, 천궁에서 외통을 볼 수가 있는 장면이 일단 그려지는데 상대 대응에 따라 결과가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안일하게 대응하면은 바로 취하고 들어갑니다. 먹었을 때 포를 넘기고, 자, 지금도 동일하게, 자, 여기서 생각을 해보세요. 잡았을 때 궁이 먹겠죠? 왕이 먹게 되면은 포장을 치게 되었을 때 궁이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포 때문에 좌측을 안 되니까. 그래서 왕이 올라가면서 포장을 하게 되면은 외통이 되겠죠? 우선 이렇게 했을 때 포가 넘어가서 장군, 오, 오른쪽으로 돌아갈 길밖에 없을 때 왕이 올라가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렇게 하게 되면 다시 중간에서 포장 넘어가면은 도망갈 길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가면은 차가 먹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가고 나서 차가 한 번, 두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더 갈 수 있고요. 자, 사실상 지금은 차가 앞장을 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그냥 졸 잡고 장군은 그냥 들어가도 되고 말을 이용해서 받아도 됩니다. 자, 말을 이용해서 받고, 자, 궁 들어가고 올라가서 받고. 자, 차가 지금 잡는 수 때문에 외통이 지금 안 걸렸는데요. 자, 지금은 계속해서 형태가 안 좋기 때문에 맹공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군에서 마까지 취하게 되는 거죠. 자, 포가 넘어오셨는데 뭐 잡을 수도 있고요. 잡게 되면은 차가 누르는 수, 일단은 막아 나가는 자리까지 한번 볼까요? 장군수에 차가 죽습니다. 자, 이렇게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장군수 이렇게 잡고, 자, 외통 한번 생각하시는데, 자, 이렇게 장군수 외통이 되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세 번째 대국입니다. 자, 지금 상대분은 십 급에 계신 분이고요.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기마. 장군 포 넘고 마 나가고, 상이 나오면은 중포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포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양차를 이용해서 공격을 나갈 수도 있는데, 자, 우선 이렇게 중포를 활용하는 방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서 여기를 일단은 묶어두고요. 자, 지금 나가게 되면은 포에서 희생이 되니까 찾길까지 확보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차가 진출한 이후에요, 전투를 벌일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차가 나오지 못한다는 단점은 있는데, 지금 이제 차가 나가면서 이 병력을 소진했을 때 포에 의해서 상이 희생이 되는 자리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은 마가 이렇게 진출할 수도 있고요. 지금 졸이 일단은 걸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취해줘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상대분이 차가 이렇게 와서 낚시를 하자, 상이 떠서 양차를 걸겠다 라는 의도가 숨어져 있기 때문에 걸려들면 안 된다는 거죠. 포가 넘어가면은 이렇게 이 자리를 선점을 할 거고요. 자, 지금 뭐 침투 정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잡, 막, 막아서고, 자, 상을 달라. 자, 그러면은 지금 요렇게도 한번 나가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상인 귀환을 해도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중앙으로 침투를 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포를 넘겨야죠. 그렇게. 자, 그러면은 넘어가서 차를 달라. 그러면은 넘어가서 포가 지키는 자리, 면포를 지키는 자리를 이렇게 막아서는 거죠.
자, 이렇게만 해도 상대방은 상당히 괴롭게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살을 올리거나 이렇게 방어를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작업 바로 먹었을 때는 사로 먹게 되니까 포가 먹었을 때 차가 먹고, 장군 했을 때 차가 먹고, 장군수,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음, 당장에 뭐 침투를 할 수도 있겠고요. 자, 아니면 뭐 전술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상이 나가서 차를 달라고 차를 걸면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올라갔을 때, 그죠? 역으로 이제 내려가서 상을 걸고 뭐 눌릴 수도 있겠죠. 자, 먹는 거는 조금 신중을 기해야 돼요. 이렇게 나가서 잡았을 때 어, 일단은 상대분이 궁을, 예, 피하셨거든요. 약간 위험을 감지를 하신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상을 먼저 잡으면서 말을 걸고, 말을 먼저 걸고요. 네, 기권을 하셨네요. 사실 여기서 뭐 다른 대안이 없다고 해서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아니면은 밀었을 때 이렇게 공격을 나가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갔을 때 잡으면 궁이 먹어야 되죠. 이렇게는 먹을 수 없으니까 궁이 먹었을 때 마가 뛰어나가면서 장군 받으려면 이렇게 받고, 뭐 장군을 해서 계속 공격을 나갈 수가 있는데 한 번에 이기는 수가 없다면은 차 가지고 면포를 잡는 어, 상황은 조금 더 고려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을 한번 당장 수가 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는다면은 예, 만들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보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실전과 같이 그냥 잡으면서 하나하나 이득을 보고 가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십 급에서 뵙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감사합니다.